오늘 뭐 했죠? 오늘 씻고 왔어요? 응? 어우, 이쁘라. 어이구, 이쁘라. 어이, 이쁘라. 응? 하진아. 어이구, 엄마가 여기 이렇게 묻혀놨죠. 응. 헤헤. 아, 이뻐. 하진이, 맘마 먹고 싶어요? 맘마 다섯 시에 먹었는데. 오늘 하진이 삼 점 육 킬로그램예요. 응? 하진이 무럭무럭 자라고 있네요. 어, 똥 쌌나 보다. 오, 오, 잘했어. 오구, 잘했어. 오구. 부룩했어, 부룩? 잉? 오, 더 싸, 더 싸. 쉬야도 더 해요. 아, 이뻐. <laughs> 쌌나 보자, 우리 하진이. 에이, 똥 뭐 묻었네. 똥 싸고 왔나 본데? 하진아? 배꼽이 하진이 아직 배꼽이 안 떨어졌지요. 어이구, 어이구. 응, 우리 하진이 똥 쌌나 보자. 잠깐만요.